그동안 과거양육비 청구 안 하고 나도 언젠간 해야지 하고 미루고 계셨던 분들은 빨리 내일이라도 당장 법원에 소장부터 접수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 전문 안소연 변호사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혼 후 자녀를 홀로 키우고 계시는 분 계실까요? 전 배우자에게 양육비 못 받고 있지만 내가 언젠간 청구해야지 하고 손 놓고 계셨던 분들, 내일 당장 법원에 양육비 청구소송 제기하세요. 판례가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지난주에 선고된 대법원 판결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과거양육비 소멸시효에 관한 영상을 통해서 양육비를 정한 바가 없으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 해드렸었는데요. 지난주에 선고된 대법원 판결에 따르면 정함 없는 양육비 채권도 소멸시효가 무조건 진행됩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구 년도에 양육비 부담조서 제도가 실시되면서 사실상 이천구 년도 이후에 이혼하신 분들은 대부분 양육비를 정하셨을 거예요. 반대로 이천구 년 이전에 이혼하셨던 분들은 법원에서 양육비를 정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실제로 이천구 년도 이전에 이혼하셨고 그때 양육비를 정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십수년치의 과거 양육비를 청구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거든요. 과거에 양육비를 뭐 오십만 원이다, 백만 원이다 이렇게 정했다면 양육비의 정함이 있는 경우라서 소멸시효가 진행이 되는데, 이때 양육비 부담조서가 있다면 소멸시효는 십 년, 없다면 삼 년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양육비에 대해서 아무것도 정하지 않았다고 하면 일단 이 양육비 채권은 있는 건데 구체적으로 정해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법원에서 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의 양육비 청구권에 대해서 추상적 청구권이라고 해서 소멸시효가 진행될 여지가 없다고 봤던 겁니다. 소멸시효라는 게 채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채권이 얼마의 채권인지가 정해지지 않으면 채권이라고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관점인 거죠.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에서는 이걸 지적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당사자 간의 협의도 없고 법원에서 양육비를 정한 사실도 없는 사람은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으니까 영원히 언제든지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데, 반대로 과거 양육비에 대해서 협의를 요구해서 협의를 하거나 아니면 법원에 심판 청구를 하는 등 적극적으로 과거 양육비 청구권을 행사한 사람은 삼 년, 뭐 십 년 이 소멸시효가 진행돼서 채권이 소멸되는 불리한 결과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지적한 겁니다. 소멸시효가 사실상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겠다라는 법의 대원칙이 녹아져 있는 제도거든요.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주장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판례가 바뀌었냐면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는 괜찮습니다. 그땐 양육비 청구권이 단순 금전을 지급하라는 채권이라는 성격이라기보다는 친족법상 신분에 의해서 양육 의무를 이행하라고 촉구하는 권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봤어요. 그런데 자녀가 성년이 되었다면 양육권자의 양육 의무는 종료가 되었잖아요. 그때부터는 이혼한 부부간에 공동으로 부담하는 자녀 양육 의무는 종료가 된 거고요. 과거에 자녀 양육을 위해서 지출한 이 비용의 정산을 하는 관계로만 남게 되는 거라서 이때는 금전채권, 재산권의 성격으로 보아 소멸시효가 진행된다고 보아야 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실제 대법원에서 판단을 받은 사례는 칠십사 년도에 별거를 하고요, 팔십사 년도에 이혼을 한 부부 사례인데요. 아내가 별거한 칠십사 년도부터 홀로 자녀를 계속 키운 거예요. 자녀가 별거 당시 만 한 살이었는데 칠십사 년도부터 성년이 된 구십삼 년도까지의 과거양육비, 이 과거 양육비를 청구하신 거죠. 청구하셨을 때 아내분의 나이가 칠십팔 세, 대법원 판결이 난 올해 연세가 팔십칠 세시거든요. 일 심 법원에서는 과거 양육비 육천만 원 인정했는데 이게 이 심 가서 뒤집힌 거죠. 소멸시효가 도과되어 청구할 수 없다고요. 자, 그게 대법원까지 와서 몇 년간 심리되다가 구 년 만에 결과가 나왔는데요. 과거 양육비 청구 기각된 겁니다. 자, 법리는 법리고 저는 청구인이 많이 실망하셨을 것 같아서 가슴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제 대법원 판결이 나왔으니 그동안 과거 양육비 청구 안 하고 나도 언젠간 해야지 하고 미루고 계셨던 분들은 빨리 내일이라도 당장 법원에 소장부터 접수하세요. 자녀가 성년이 된 시점부터 소멸시효 도과로 채권이 소멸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과거 양육비 청구권에 대한 소멸시효 법리가 변경된 부분이 있어서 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언제나 최선을 다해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